알로하. 오늘 로스에 와서 뭐 좀 사려고요. 곧바로 2층 자파로 갑니다. 1층에는 여성 의류랑 그 다음에 가방, 액세서리, 화장품 이런 게 있어요. 저는 2층으로. 집 근처 라스에서 뭐가 어디에 있는지 다 알아요. 이거 사려고요, 오늘은요. 전등도 하나 사야 되는데, 전등 이거 괜찮은 것 같네요. 19불 99센트. 할로윈 전등 만들기 하려고요. 와이키키 로얄 하와이 센터 왔어요. 노이타이 레스토랑에서 10불짜리 도시락을 판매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시락 사러 3층 노이타이 갑니다. 2층에는 바로 아일랜드 빈티지 레스토랑이고요. 여기도 유명하죠. 노이타이 레스토랑, 뭔가 럭셔리 분위기죠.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네이버 블로그에는 엄청 리뷰가 많더라고요. 안에 바도 있네요.
And do you want rice with the Garlic chickens and the mixed veggies?
Oh, yes, please.
Okay.
오늘 제가 산 거는 crispy garlic chicken, 팟타이 noodle, 파인애플 볶음밥, mix 야채 deluxe 이렇게 4개에 10불씩 샀어요. 팁 5불 포함해서 46불 88센트. 남는 건 내일 혼술데이 때 또 먹으려고요. 집에 와서 개봉박두. 팟타이고 파인애플 볶음밥. 저거는 치킨이다. 이건 야채. 이게 팟타이 noodle이고요. 그 다음에 mix 야채 deluxe. 이게 spicy garlic chicken. 그 다음에 파인애플 볶음밥. 이렇게 4개요. 자, 이제 유리병은 필요 없으니 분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전등에 장식하려고요. 자, 완성! 짜잔! 근데 호박이 잘 안 보이네요. 호박이 포인트인데 어둡게 나와요. 공포의 저녁 식사이네요. <laughs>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Bye.